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체코 프라하에 대해서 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앞에 보이는 사진이 체코 프라하의 야경 사진입니다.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. 어, 이 체코는 되게 이제 이 맥주로 되게 유명을 하고요. 유명하고 일 인당 맥주 소비량이 아주 최대인 나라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 아침을 이제 먹고 야경을 감상했던 이 프라하의 성에 갔는데, 이게 이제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가 이제 여기서 촬영이 된 곳이라고 하고요. 그 원래 이제 비엔나에서는 건물들이 한 백오십 년 정도, 그러니까 현대적이라는 소리죠. 밖에 나오지 않아서 그 주로 이 모차르트 영화는 이 체코에서 이렇게 찍었다고 합니다. 카메라만 대면 삼백 년의 역사가 나오는 곳이라고 하고요. 이게 이제 체코 프라하의 성을 이야기하고요. 요게 이제 체코의 어떤 사진 장면이죠. 그 마을 장면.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이제 모차르트가 술 마시고 골목을 배회하는 장면이 촬영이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프라하의 연인이라는 드라마도 예전에 촬영을 했는데, 이 신발끈 묶는 그런 장면, 이게 되게 유명했죠. 저도 이렇게 연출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귀족들의 마을로 되게 이용이 됐습니다. 프라하 성이라는 곳은 구시가지는 평민들의 마을, 그리고 일부는 대통령 관저로 이용이 됐다고 합니다. 검은색이 이제 이 건물에 많은 이유는 재료가 사암이기 때문이다. 사암은 철성분이 있어서요. 비바람을 만나면 <clears throat> 검어집니다. 자, 이 장면, 이 부분에서 이제 신발을 고쳐매는 그 <clears throat> 장면이죠. 그래서 이제 프라하를 관람하고 나서 체코의 요리 스비치코바라는 음식이 있는데, 이것은 달콤한 소스에 삶은 소고기, 그다음에 체코식 찐빵을 찍어 먹는 그런 요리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아주 뭐 두 번 먹을 만한 음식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곳이 이제 그 음식 문화는 그렇게 발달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 체코에서는 되게 이제 헝가리까지 한 일곱 시간인데, 그 유럽은 되게 일찍 해가 집니다. 그래서 이동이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읽을 책을 가져갔는데 읽으려고 하면 해가 일찍 져요. 그래서 제대로 읽을 수가 없었던 기억이 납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예, 스비, 스비치코바라는 그런 음식입니다. 찐빵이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달콤한 소스에다가 이렇게 삶은 소고기, 체코식 찐빵. 이게 여기 지금 보면 이게 이제 이 부분이 삶은 쇠고기를 말하는 거고요. 요게 그 체코식 찐빵을 말하는 겁니다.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돈가스와 비슷한 그런 형태로 이렇게 돼 있죠. 위에 소스를 입혀서 그런 그 음식입니다. 나중에 이제 이 체코에 가시면 한번 꼭 그 프라하 쪽에 가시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